형, 올해 내 고향 친구가 대학교에 입학해요. 나도 입학하고 싶어요. 형, 대학교 생활 어때요?
대학 생활은 학교 생활과 비슷한데 달라요.
뭐가 달라요?
학교 생활은 일반적으로 대학 생활보다 더 많은 징계를 받아요. 학교 생활 동안 몇 가지 규칙과 규정에 묶여 있고 정시성 출석, 유니폼 등에 관한 것과 같은 학교의 거의 모든 것에 대한 규칙이 있어요. 반면에 대학 생활은 여러 가지 규칙과 규정에 묶여 있지 않아요.
와, 그럼 입학하고 싶으면 준비해야 하는 것이 뭐예요? 아, 근데 대학교에서 취해도 돼요?
좀은 좋아야 했지. 넌 공부하는 게 잘하지 않으니까 모를걸? 야, 무슨, 안 되지.
열심히 공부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난 잘 알지. 우리 스케줄 엄청 많은데 대학교는 어떻게 가니?
몰라. 난 매니저 형에게 스케줄 줄인 것을 물어봐요.
괜찮아. 대학 안 다니도 괜찮아, 태형아.
진짜? 교수님께 화나지 않나요?
너 어디 내 학교에 입학했어? 나 모르는데.
아니, 아직. 근데 내년은 입학할 거예요. 난 형의 대학교에 입학할 거예요. 형의 대학교에서 동아리가 많이 있지요. 난 연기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어요.
진짜? 우리 학교는 입학하는 거 어려운데. 연기 동아리, 그럼 우리 동아리에 가입할 거야?
괜찮아. 열심히 공부할게요. 우리요?
응, 화이팅해. 나 연기 동아리 가입했어.
헐. 난 가입하지 않아요. 그럼.
나쁜 거라 더 좋은 거야. 속으론 알고 있잖아. 이제 멈춰지지 않는 거야. 좀 더 솔직해져봐.
이제 그만 보고 시험 공부해. 네 부모님과 부장님 날 미워해. 봤던 영상 각종 사진 트위터 위에 전부 야자라 좋은 걸 어떡해. 그만해. 뮤비는 나중에 해석하고 어차피 내 사진 네 방에도 많잖아. 한 시간이 뭐야 1, 2년의 숨.
아, 진짜 케이크까지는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쩔어 쩔어 쩔어.
졸업 후에 너, 졸업 후에 나, 우리 모두 다 눈물을 흘리잖아.